안녕하세요. 갱생하고 돌아온 르서입니다. 오늘 알아볼 태그는 유리, 다른 말로는 백합으로 불리우는 장르인데, 사실 알아본다고는 했으나 여러분들에게 요게 뭐냐 물어보면 오히려 신뢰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앵간치는 다들 아시죠? 뭐 짧게 말하면 여자끼리 겁나 비비는 장르라는 거. 그렇다 보니 와보두 같은 말도 등장하며 현재는 마이너 중에선 꽤나 메이저한 장르로 톡톡히 자리매김한 느낌인데, 그럼에도 찾아보니 놀랍게도 요 백합이라는 장르가 지금은 상상하기 힘들지만 한때는 긴 세월을 암흑기에서 벗어나지 못하던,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상당히 보기 꺼려하던 그런 마이너 중에 마이너 장르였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본 백합이라는 꽃은 어쩌다 여성끼리의 사랑을 뜻하게 되었는지 같은 조금 쓸데없는 얘기부터 어쩌다 본 장르가 마이너 중에 마이너가 되었던 거고, 또 어떻게 현재 마이너 중에 메이저 장르가 되었을지 같은 진짜 개쓸데없는 얘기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건전하게 알아보죠. 한국어론 백합, 태그로는 유리, 다른 말로는 걸스 러브를 줄여 GL로 불리는 본 장르는 앞서 인트로에서 말했듯 뭐 길게 말할 것도 없이 여성끼리의 사랑을 표현하는 장르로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끝나면 좀 그러니 굳이 살짝 더 들어가 GL과 백합 간의 차이도 얘기하자면, 뭐 최근에야 굳이 이 둘을 구분짓지 않고 혼용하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지만, 아무래도 GL이라 하면 앞서 말한 듯 걸스 러브의 줄임말이다 보니 말 그대로 여성 간의 사랑, 근데 이제 연애 느낌보다는 조금 더 성애, 그러니까 에로스적인 사랑에 가까운 듯한 그 좁은 의미의 뜻을 담고 있는데 반해 백합은 뭐랄까 더 넓은 의미로서 단순 사랑을 넘어 우정까지도 포함한 느낌. 그러니 GL보다는 백합이 정말 글자 그대로 얘기한다면 살짝 더 상위 범주에 가까운 느낌이라 볼 수 있죠. 그런데 GL, girls love야 뭐 말 그대로 여성들 간의 사랑을 뜻하니 이해가 가지만, 도대체 어째서 단순 꽃이었던 백합은 여성 간의 사랑을 뜻하게 되었을까? 백합이라는 장르의 어원을 얘기하려면 먼저 남성 간의 사랑을 뜻하는 장르인 장미, 바라가 잠시 등장해야 하는데, 과거 일본에서는 동성애를 즐기는 남성에 대한 경멸 및 혐오의 표현으로 뭐 확실하지는 않지만 그 뒷부분이 그렇게 보여서 그랬는지 장미, 바라 라는 표현을 사용했다죠. 근데 가끔 그런 일 있지 않습니까? 원래 멸칭이었던 말이 그들이 표현하는 새로운 별명으로 바뀌는 일. 실제 장미라는 말 역시 멸칭에서 시작되었지만 61년 남성 사진집 바라케이 올디얼 바이 로지스, 71년 일본 최초 남성 동성애 잡지 바라조쿠 등 남성 동성애 미디어에서 이따금씩 사용되며 그 뜻이 단순 멸칭에서 그 집단 및 장르 자체를 표하는 말로 변모하게 되죠. 그리고 이때 백합이라는 단어 역시 등장하는데 앞서 잠깐 언급한 남성 잡지 바라조쿠, 그곳의 편집장이었던 이토 분가쿠라는 양반이 여성 독자 투고 코너를 잡지명인 장미족과 비슷하게 백합족의 방, 유리조쿠노 헤야라고 명명하게 되며 백합이라는 말과 여성 간의 사랑에 대한 연관성이 처음으로 형성됩니다. 만 이 당시에는 사실 연관성만 형성되었고 그렇게까지 법명적으로 쓰이지는 않았다고, 뭐 간간히 음지에서나 은으로서 쓰였다나 뭐라나. 그러다 1980년대가 되며 본 단어가 대중화되는 계기가 생기는데 일본의 제작사인 니카츠 로망 에서 제복 백합족, 세라복 백합족, OL 백합족, 여교사 백합족 등등 백합족이라는 이름을 건 포르노 영화들을 쏟아내게 되며 은으로만 쓰이던 이 백합, 백합족이라는 말이 일본 내에서 완벽히 여성 간의 사랑을 뜻하는 단어로 정착하게 되었다죠. 그런데 꽤나 놀랍게도 이런 백합물, 엄밀히 따지면 여성 간의 사랑을 다룬 작품들이 암흑기에 빠졌던 때도 존재하는데 그 시기는 바로 일본 내에서 백합이라는 말이 등장하고 대중화되던 1970년대 그리고 1980년대쯤으로 1970년대부터 1990년대 초까지 출판된 백합 만화의 수는 대략 10여 권가량이었으며 심지어 대부분은 1970년대에 출판되었을 정도로 상당히 적은 수의 작품만이 출판되었다죠. 그리고 이러한 작품들은 대개 이별, 죽음으로 끝나는 불운한 관계에 초점을 맞춘 비극적 작품들이 즐비하였다는데 물론 이 시기에 베르사유의 장미, 디어 브라더 같은 백합 장르의 대작들도 존재하긴 했으나 메이지대학의 만화학자 후지모토 유카리라는 양반의 말에 따르면 그 당시 출판된 시오리노 헤야노 후타리의 결말, 그러니까 두 여성 캐릭터 중 한 명이 스캔들로부터 다른 여성 캐릭터를 보호하기 위해 극단적 선택을 하는 그런 비극적 결말이 다른 여러 작품들에게도 많은 영향을 줘 그것이 일종의 국룰 주요 플롯이 되며 뭐만 하면 죽고 뭐만 하면 이별하는 신파 작품들이 많이 발매되었고 그렇게 이 시기는 백합물의 암흑기로 불리어지게 되죠. 그러다 이런 암흑기는 1991년 미소녀전사 세일러문 그리고 백합 애니메이션의 전설로 남은 소녀혁명 우테나 등이 발매 및 2차 창작이 활발하게 이뤄지며 점차 빛을 보게 되었으며 2000년대 초 마리미테로 잘 알려진 마리아님이 보고 계셔의 붐으로 우리가 잘 아는 그 백합이 뭐 확실한 메인스트림은 아닐지 몰라도 대강적으로 주류 반열에 들게 됩니다.
이렇게 짧게 백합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여담이지만 최근에는 일종의 밈처럼 백합에서 비비는 일이 자주 있다 보니 비빈다는 곧 마찰을 한다, 마찰을 한다는 곧 마찰열이 생긴다, 마찰열은 곧 온도가 오른다 하며 백합은 곧 지구온난화의 주범이자 북극곰의 멸종위기에 빠뜨린다는 상당히 신박한 미친 소리가 돌던데, 알바니고 오늘 밤 북극곰 다 면 개추. 일단 나부터.